사랑은 눈발처럼. 권순자. 당신을 사랑하는 일이 힘이 듭니다. 깊어가는 겨울이 한 뼘의 햇살도 남기지 않고 묻어버리고 종일 눈발만 날립니다. 마음이란 바람과 같아서 당신의 눈짓에도 깃털처럼 나부낍니다. 가파른 산으로 올라가는 안개처럼 스멀스멀 그대의 생각으로 흘러듭니다. 저 혼자 가슴속에서 깊어가는 어둠처럼 쌓여서 알알이 박히는 기억들이 하얗게 부시게 빛날 때 당신은 눈발처럼 펑펑 내 가슴에 내립니다. 목소리가 울리고 눈빛이 기억으로 스며듭니다. 혼자 깊어가야 하는 겨울산처럼 당신을 사랑하는 일이 힘이 듭니다.